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오비씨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어, 지금까지는 굉장히 좀 쉬운 주제로 우리가 오비씨를 구성해봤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어, 나는 사실은 그런 쉬운 주제로 말할 기회는 많지 않아요. 어, 나는 이렇게 퍼블릭 스피치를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프레젠테이션 할 때 많이 하는데 프레젠테이션에 오비씨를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개요서를 작성한 다음에 스크립트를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발표를 맡은 누구다. 어, 중국 사람들이 여전히 한국 화장품을 좋아합니다. 왜 이렇게 한국 화장품에 열광하는 것일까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 생각해요. 왜 이렇게 열광하지? 어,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중국 사람들이 얼마나 한류 화장품에 대해 열광하는지 분석해봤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배우들의 한류 영향도 있었지만 가격에 비해 질 좋은 한국 화장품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에 중국 사람들이 좋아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 사람들은 저가의 화장품이 아닌 고가의라도 더욱 품질이 좋은 상품을 원한다는 것은 이번 저희가 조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니즈에 맞춰 캐비어가 들어있는 고기능의 화장품을 개발하게 되었고, 오늘 저는 임원 여러분께 저희 회사의 야심작 캐비어 화장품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 그거에 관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오프닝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 시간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할래요? 안녕하십니까. 발표를 맡은 마케팅 팀장입니다. 어, 이제 중국 사람들은 저가의 화장품이 아닌 고가의 기능성이 있는 한국 화장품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저희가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고기능 화장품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어, 그 마케팅 전략에 대해 말 이렇게 줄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개요서에 맞춰서 큐에스에 맞춰서 개요서를 이제 작성하시고 스크립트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